일반 분들은 잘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떤 항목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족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항목들은 그냥 기본값이 정상 나오셔야 되거든요. 죽음으로 가는 대문을 사실 연 거나 마찬가지예요. 각종 암에 더 잘 걸리는 거죠. 이상이 나오면 바로 당장 이거보다 급할 수 없습니다. 건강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겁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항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릴 때는 뭐 이런 거 전 신경 안 쓰다가 나이가 들면서 건강검진에서 되게 좋은 성적이 나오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마 저한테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많은 분들도 저한테 말씀하시는데 병원 갈 때마다 좀 떨린다, 긴장된다, 혹시 안 좋은 거 나올까 봐. 근데 이제 결과에서 정상 판정받으면 그렇게 다들 기분 좋아서 막 기분 좋게 막 집에 돌아가시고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가 검진을 받은 거를 제가 가지고 오긴 했어요. 저도 이제 매년 하는 검사에서 항상 정상 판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정상으로 나온 거를 되게 기분 좋게 앨범에다가 꽂아서 보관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관을 하고 있는데 촬영을 위해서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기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공유도 좀 해드리면서 어떤 항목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기본적인 거 혈액검사, 소변검사, 그 다음에 촬영검사, 그 다음에 위 대장 내시경. 대장 내시경은 근데 제가 이 년 전에 했어요. 완전 정상 나왔거든요. 그래서 굳이 막 자주 할 필요가 없어서 대장 내시경은 저는 한 일, 이 년 뒤에 할 예정이고요. 위 내시경은 매년 하고 있거든요. 다 정상 나왔어요. 저는 항상 신경 쓴 게 제 혈당 수치여가지고 혈당 수치가 정상인 걸 알면서도 꼭 확인을 하고 싶어요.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서 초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입이 닳도록 계속 얘기를 하는 항목이고, 이번에도 검사를 했더니 팔십 대가 딱 나왔거든요. 너무 지극히 정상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언니가 내과 전문이어가지고 저희 언니가 직접 위내시경을 해주거든요. 이게 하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역시 우리 집안은 위 하나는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개인적으로 술을 참 좋아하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얕은 표재성 위염 이 정도 수준만 있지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위가 깨끗하셨거든요. 실제로 뭔가 되게 강력한 유전자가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위내시경을 하면 정말 항상 백 점 만점 백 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검진 그 항목을 보통 이제 우편으로 받아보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대충 후루룩 보고 잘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항목 하나하나가 또 뭔지도 잘 모르고, 솔직히 이걸 가위 선생님처럼 옆에서 끼고 가르쳐줘야지 아 이게 그거구나 하는데, 그냥 보통 일반 분들은 진짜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항목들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내 건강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싶고 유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항목들이 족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족보 항목들만 잘 알고 계시면 앞으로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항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혈액검사인데요. 혈액검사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긴 했어요. 제일 중요한 기본 중에 기본 항목이고요. 그 안에서 이제 혈색소 수치, 헤모글로빈이라고 해서 내 빈혈 수치라고 하죠. 말 그대로 철분 수치를 보는 거예요. 철분이 부족하면은 혈색소가 떨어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적혈구가 또 안 생겨요. 혈관 질환에 걸릴 노출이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 몸의 모든 그 혈구세포들은 정상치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혈색소 수치가 낮다. 즉 이 말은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 소리인 거죠. 오히려 너무 많은 것도 비정상적으로 막 만들어내는 거라서 혈액암이라든지 이런 거에 지표가 될 수가 있어요. 너무 많아도 안 좋고 너무 적어도 안 좋아요. 둘 다 비정상적으로 표준 점수에서 많이 벗어나 있으면 적혈구 수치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골수 검사까지 해야 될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흔히 아는 백혈병이 그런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혈색소 수치가 성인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삼 이상이 나와야 되고요. 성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십이 정도가 나와야 돼요. 이 수치에서 많이 벗어나면 이상 소견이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혈색소 수치가 이렇게 낮게 나오신 분들은 시중에 파는 철분제 약을 드시면 딱 되거든요. 그걸로 해서 이제 추적 관찰을 해보시고요. 한 석 달 정도 드셨다가 피검사 다시 해보고, 철분제 안 먹고 좋아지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고기를 많이 먹는 거 이런 거 있거든요. 극단적인 채식주의자들이 고기를 먹음으로 인해서 철분 수치가 이제 보강이 되는데 그걸 안 먹게 되면은 빈혈 수치가 좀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골고루 먹는 게 되게 중요한 이유가 그건데, 사실은 제일 빨리 올리는 방법은 철분제죠. 두 번째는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혈당 수치죠. 이게 혈당 수치는 두말하면 이제 잔소리고 세말하면 막 헛소리라고 할 정도로 너무 중요해요. 공복 혈당부터 해가지고 다 정상에 나오셔야 됩니다. 보통 공복 때 혈액 검사를 하거든요. 공복 시에 혈당 수치가 백 이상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백 미만으로 나오게 정상 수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공복 혈당 수치가 백에서 백이십오다 그 정도 범위 안에 있으면 내가 체질 개선을 하시면 식습관이라든지 운동하고 이런 걸 하시면은 복귀가 가능해요. 몇 달만 열심히 하셔도. 그러면 내가 건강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겁니다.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백이십육이 이제 넘어가는 게 두 번 이상 나오시면 그냥 당뇨인 거예요. 당뇨. 당뇨에서 고혈압으로 가고 심혈관계 질환까지 다 이어지고 다 도미노처럼 쫙 다 연결이 돼요. 살짝 이제 과장을 하면 죽음으로 가는 그 대문을 사실 연 거나 마찬가지예요. 선천적인 당뇨가 아닌 이상 결국에는 내가 먹고 내가 행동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그 대문을 닫으셔야 돼요. 그래서 만병의 근원을 고치는 제일 첫 번째 방법이 혈당 수치를 고치는 겁니다. 당뇨이신 분들도 열심히 하시면은 공복혈당 장애로 이제 늦춰졌다가 더 열심히 하시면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의 그 노력 여하에 따르기 때문에 당뇨라고 해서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요. 요즘에는 워낙 약도 잘 나오기 때문에 얼마든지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낙담하지 마시고 백이십육이 이상 나왔더라도 꼭 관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고 물으신다면 지난 영상 꼭 복습하셔가지고요. 그거를 꼭 뼈에 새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안 좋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건데 한마디로 고지혈증인 거죠. 고지혈증은 당뇨랑 굉장히 연관이 되게 커요. 둘이 짝꿍이에요, 짝꿍. 당뇨가 있으시면은 고지혈증이 거의 뭐 열에 아홉은 있으십니다. 즉 혈관이 안 좋다는 뜻이고요. 그 혈관 내벽에 기름기가 많이 꼈다 이 소리라서 콜레스테롤 수치는 검진을 받아보시면 에이치디엘, 엘디엘 수치, 그 다음에 중성지방 수치까지 다 잘 나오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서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게 너무 중요해요. 이게 높아지면은 혈관이 안 좋아지고 기름기와 함께 때가 끼는 거랑 똑같죠. 그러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뇌졸중 발생률도 올라가고 고혈압도 당연히 수반이 되는 거고요. 각종 암에 더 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당뇨와 더불어서 고지혈증은 반드시 피해하시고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에이치디엘을 높이고 엘디엘을 낮추고 그 다음에 티지라고 해서 중성지방도 낮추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한 제일 좋은 방법은 식습관이에요. 야채 위주로 많이 드시는 거죠. 섬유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드셔가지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시는 거고, 플러스 운동, 이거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거라고 나오면 항상 추천해 드리는 그 초음파 항목 중에 하나인 경동맥 초음파가 있는데, 그 초음파를 해보면 혈관 안에 찌꺼기가 많이 껴있어요. 그러니까 플라크라고 하는데, 동맥은 아시다시피 빵빵 뛰는 혈관이잖아요. 혈류가 굉장히 빠르고 그냥 막 팍팍 튀어요. 그렇게 빠른 속도인데도 불구하고 찌꺼기가 껴있다. 얼마나 안 좋다 소리겠어요. 정맥은 혈류가 느리니까 뭐 그럴 수 있는데, 경동맥처럼 생명과 직결이 되는 굉장히 속도가 빠른 혈관 안에 플라크가 껴있다는 소리는 혈관 상태가 엉망진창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거의 반드시 있다고 보셔야 돼요. 만약에 플라크가 있다 그러면은 중성지방이랑 고지혈증 수치를 낮춰주는 약 처방을 이제 받으셔가지고 그거를 먹으면서 경동맥 초음파를 주기적으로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간 수치는 간 기능을 대표하는 간에 있는 효소 수치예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뭐 에이엘피도 있고 막 되게 많아요. 여러 개가 있는데 간에서 살아가고 있는 효소들인데, 간 수치가 올라갔다 이 소리는 간이 이미 넉다운이 됐다 이 소리죠. 제가 초음파를 볼 때도 보면은 거의 배를 꽉 다 차고 있을 정도로 되게 커요. 실제로 환자분들한테 제가 초음파 해보면은 이게 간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커요? 다들 그러거든요. 그만큼 큰 이유가 그만큼 많은 일을 하기 때문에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얘는 하는 역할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간으로 대동맥부터 해서 간 정맥 그리고 간 문맥 혈관, 이 세 가지 종류의 혈관들이 간을 교차해서 지나가거든요. 내 몸의 위 전신에 통과하는 혈관들이 다 간을 통과해서 지나가요. 그러니까 간에서 다 여과를 시키는 거죠. 대사를 시키고 내가 먹은 모든 것들이 간에서 결국 저장이 되고, 그리고 간은 내가 먹은 것 중에 나쁜 성분이 있으면 이 간이 또 그거를 걸러주고 너무너무 많은 일을 해요. 그래서 지가 할 만큼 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치가 올라간 거는 빨리 내 주인 놈아 알아내라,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간 수치가 올라갔을 때는 그거를 교정을 정말 빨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간 수치는 항상 정상 범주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크게 문제 없으신 분들은 간 수치가 다 정상 나오거든요. 정말로 이제 폭음을 좀 하시고 나서 피검사를 하면은 간 수치가 올라갈 수도 있고, 확 올라서 뭐 오십 이상 급성 간염에 걸리신 분들은 간 수치가 천 단위로 올라가기도 해요. 그러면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빨리 교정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간 수치가 올라간 거는 꼭 각성을 하셔서 초음파 검사를 보통 하거든요. 간의 그 형태와 모양이 초음파로 일단 괜찮은지 보통 검사를 하라고 해요. 피검사 추적 관찰을 하고 약을 이제 드시는 거죠. 간 수치 좋아지는 약을 좀 드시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셔야 되죠. 콩팥 검사도 있는데 피검사에서 비유엔하고 크레아틴 수치라고 있어요. 이것도 대표적으로 콩팥 수치를 보는 건데, 이 수치는 당연히 정상 나오셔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정상 나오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상이 있으시면 이미 신장 기능이 그냥 뭐 맛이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네들 수치가 안 좋다 소리는 간하고 똑같아요. 이미 비가역적으로 손상이 있을 때 콩팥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비유엔은 그래도 어느 정도 꼭 올라갔다가 교정이 가능한 수치거든요. 이거는 뭐 탈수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꼭 콩팥이 망가진 게 아니더라도 수치가 상승할 수가 있어요.
근데 크레아틴 수치 같은 경우는 너무 중요해가지고요. 얘는 올라갔다 소리 자체가 콩팥 기능이 절반 이상 망가졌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크레아틴 수치는 사실 기본 정상값이 디폴트 값이라고 보셔야 돼요. 당뇨를 되게 심하게 오래 앓았다든지 아니면 선천적으로 콩팥이 안 좋으신 분들은 크레아틴 수치를 추적 관찰 되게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랑 연관해서 소변 검사도 중요해요. 소변을 검사하시면은 직접적으로 콩팥과 방광 이상 이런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에서 단백뇨가 나오냐 아니면 피가 나오냐, 잠혈 반응 검사 이런 거 해가지고 소변을 봤는데 이런 것들 다 나오면 안 되죠. 원래 다 걸러져가지고 안 나오는 게 정상인데 단백뇨가 나왔다, 소변에서 피가 나왔다, 문제가 있는 거죠. 또 색깔도 어두우면 안 좋은 거고요. 그러면 이제 뭔가 담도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콩팥의 문제일 수도 있고 다 다양해요. 색깔과 그 소변 성분만 봐도 내 몸의 이상 소견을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 소변 검사 되게 중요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초음파 같은 경우는 왜 그럼 얘기를 안 하냐, 검진에서 당연히 중요하거든요. 그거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 혈액 검사랑 소변 검사는 정답이 있어요. 이거는 여기를 벗어나면 비정상이라는 정답이 딱 있는데 초음파는 굉장히 주관적인 검사라서 시행해주는 의사 따라서 과장하면 천차만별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다라고 획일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저처럼 영상의학과 전문의한테 초음파를 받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늦게 진단돼봤자 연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연기 환자분을 제가 대학병원으로 많이 보내고 있어요. 너무너무 행복하게 항암 치료를 안 하고 그냥 단순 수술만 하시고 그냥 땡 끝나는 케이스가 많거든요. 저는 이제 회신을 이렇게 막 받아요. 회신 소견서를 받는데 한 분이 또 실제로 검사를 했더니 유방암 연기 환자분이셔가지고 암세포가 안 나와가지고 한 분은 수술을 아예 그냥 안 하고 방사선 치료만 하고 추적 관찰 계속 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분도 그래서 되게 가슴이 너무 예쁘게 보존이 된 거죠. 제가 맘모톰으로 제거를 해드렸고요. 더 이상 유방암이 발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병원에서도 그냥 수술하지 말자 이렇게 해서 해피엔딩이 끝나신 분도 있고, 또 다른 분도 유방암 연기가 나왔는데 사실 제가 다 떼드렸거든요. 맘모톰으로. 조직검사에서는 암이 안 나왔어요. 그만큼 암세포가 작았다 소리여가지고 떼드렸더니 그분도 대학병원에서 그래도 유방암 나왔으니까 국소마취만 해서 거기만 조금 더 뗐대요. 그런데 당연히 암이 안 나온 거죠. 그래서 그냥 교수님도 아, 그냥 뭐 깨끗하니까 방사선 치료만 하시다 이런 케이스 제가 되게 회신 많이 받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그냥 그분도 되게 복 받으신 거기도 하지만 저는 그 환자분이 의사를 만나는 것도 그냥 그분의 천생연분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의사를 잘 만나야 된다. 이거는 초음파 검사에 대한 어, 결론일 것 같습니다. 건강검진을 할 때 양성 그다음에 음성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되게 많이 헷갈리는 게 양성이 좋은 거고 음성이 좋은 건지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그걸 설명 먼저 해드리면은 일단은 우리 눈에 보이는 조직들 있죠. 위내시경을 하거나 대장내시경을 하거나 유방이나 갑상선 조직 검사를 하시면요, 눈에 보이는 검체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 덩어리가 나오잖아요. 그런 덩어리를 검사하는 거는 양성 또는 악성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악성은 암이고요. 악성이 아니면 다 양성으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성이 없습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양성이 좋은 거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의외로 양성 판정을 받고 암인 줄 알고 놀래고 막 오세요. 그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소변 검사라든지 혈액 검사라든지 눈에 안 보이는 거 있죠. 호흡 검사, 공기를 불어서 하는 검사, 이 모든 것들은 결과치가 양성 또는 음성으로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양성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음성이 좋은 거고요. 물론 정상과 비정상 이렇게 나오면 되게 알기 딱 편한데 그렇지 않고 소변 검사에서 단백질 성분이 양성으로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말이 꼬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게 비정상이란 소리예요. 그래서 그것만 참고를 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심으로 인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병변들을 찾아내거나 진짜 초기 암 발견하신 에피소드를 댓글이나 이렇게 피드백으로 들으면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이게 미디어의 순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뭐 유튜브나 뭐 에스엔에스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거로 인해서 좋은 기운이 이제 퍼져나가는 거죠. 생각지도 못했던 거를 어, 나도 한번 해볼까 했다가 오, 되게 운 좋게 발견하신 분들, 그리고 이상하게 이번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 전후로 유방암 연기 환자분이 다섯 명 나오셨고요. 유방암 직전 단계 분들도 다섯 명이 나왔고, 그리고 일반 유방암 환자분들은 그분들은 추적 관찰을 원래 안 하시다가 오셔가지고 암 진단 받으신 분까지 해서 이번에 열 몇 명이 나오셨어요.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다른 병원은 연말에 가면은 암 환자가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왜냐면 연말에 검진을 많이 하시니까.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예약 환자가 항상 일정하게 있기 때문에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꾸준히 환자분들이 예약을 해서 오시는 건데, 그런 걸 보면은 검진을 정말 하면 할수록 너무 나한테 유리하구나, 득이 되구나. 그분들도 실제로 얘기해요. 어차피 암이 될 거였는데 연기에 발견해서 항암 치료를 안 하고 프리 패스가 됐다. 너무 행복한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건강검진은 사실 조금 오버해도 모자라지 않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검진을 받으셨던 분들 그런 댓글을 제가 볼 때마다 그냥 뭐 감사하기도 하고 또 되게 보람차고 그냥 뭐 그렇게 기분 좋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상식적인 <laughs> 사람이라면 영상을 보시면 검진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안 받으신 분도 있어요. 심지어 이번에 삼십 대 초반에 되게 젊으신 분이었는데 가슴에 만져지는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냅뒀대요. 점점 커져가지고 저한테 오셨는데, 근데 저도 딱 만지는 순간 이건 암이다. 왜냐면 촉진할 때도 암은 아예 다르거든요. 해보고 또 초음파 대보니까 유방암이더라고요. 이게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그게 얼마나 좋았을까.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안 만지다가 그게 커질 때까지 그냥 계속 놔둔 거예요. 그냥 괜찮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본인이 인지할 때쯤에 솔직히 늦은 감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정상인 것 같고 건강에 이상 증상이 없다고 하신다면 그때가 최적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안 받으신 분이 있다면 새해 시작하셨으니까 지금 일월 달이 지나가기 전에 검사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검진의 기본적인 족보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설명드렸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항목들은 그냥 기본값이 정상 나오셔야 되거든요. 이상이 나오면 바로 당장, 이거보다 급할 수 없습니다. 그냥 빨리 내과 진료 보시고 진단 받으시고 추가 검사 하셔가지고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치료를 좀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요즘에는 약물 치료하고 다 잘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비정상적인 수치가 나왔다 하면 그게 끝이 아니고 이제부터 건강해질 수 있는 출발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자신한테 경고를 날리는 셈이라고 보고 자각을 하셔서 관리를 지금부터 잘 하면 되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 뭐 엄마, 아빠, 친구들, 형제, 자매 검진 안 받으신 분들이 있으면 꼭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